자, 완벽하지는 않습니다만 이 정도면 상승의 수렴으로 볼 수밖에 없겠죠. 그쵸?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중간중간에 이렇게 흘러내림 수준의 이탈이 있었던 것도 사실이기는 합니다. 자, 미국 대선 직전 정도, 아니, 미국 대선이 끝나고 난 다음에, 자, 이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습니까? 거래량이 빵 터지기 전에 이렇게 흘러내리는 이런 차트를 보여준 감이 없지 않아 있긴 있었는데, 예, 맞습니다. 아무래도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까지 거래량하고 알에스아이가 치솟을 때는, 자, 이렇게 흘러내린 다음에 치솟을 때 어떻습니까? 제대로 이 역반등을 이뤄낼 때는 어느 정도 그치 핸들링으로 볼 수밖에 없는 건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리고 그 자리를 지금 치고 타고 들어가야 되는, 어쨌든 간에 그 자리를 지금 찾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 거고요. 어느 정도 선을 긋고 봐도 참 지금 같은 경우가 어떻습니까? 이 등락의 폭이 가장 큰, 가장 큰 시점이 왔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백오십 원을 찍고 백이십오 원까지 이제 어느 정도 약간의 조정을 이뤄낸 상황이긴 한데 제대로 상승의 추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일 타, 이 타, 삼 차, 일 파, 이 파, 삼 파 쭉쭉쭉쭉 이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물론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조금 이렇게 미심적은 어쨌든 간에 이런 미심적은 이렇게 땅굴 파기가 이렇게 보일 때도 있기는 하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계속 지지 기반이 꾸준히 쳐 올려주고 있는 상태인 거는 사실입니다. 스트라티스 코인 분명히 조금이라도 더 상승이 예상이 될 수밖에 없는 에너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미 지금 이 이동평균선과 추세, 이, 이 추세선들 위로 뚫고 올라간 지가 좀 오래되어 있, 오래됐고요. 엄밀히 따지면 지금 이 스트라티스 코인 자체가 가지고 있는 호재보다는 지금 코인 시장에 생각보다 많은 투자금이 몰리고 있습니다. 뭐 오늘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비트코인이 조금 이렇게 천사백만 원 밑으로, 천사백만 원 이렇게 말 그대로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아무래도 이 러시아 관련해 가지고 이게 압수자산 이렇게 매고, 매도가 아무래도 있기 때문에 조금은 더 이렇게 떨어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었던 것도 사실이기는 합니다만, 일단은 굉장히 일시적인 아무래도 이렇게 뭐 하락 정도로만 예상이 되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지금 아무래도 말도 안 되게 지금 치고 올라오고 있는 코인들도 지금 상당히 많습니다. 조금 아무래도 이 비정상적인 에너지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뭐 투자금이 좀 몰린 것도 사실이기는 합니다만, 이 스트라티스 코인만 해도 어떻습니까? 이 등락의 폭이 굉장히 넓어지고 있기 때문에 먹거리가 상당히 많아지고 있다는 거. 예, 맞습니다. 이 안에서는 굉장히 단기적으로 치고 빠지고 치고 빠져야 되는 게 분명히 사실이기는 합니다만, 항상 무조건 이렇게 방향성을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자, 기간은 얼마나 잡을 것인지, 자, 금액은 얼마나 잡을 것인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시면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미국 대선 직전까지만 봤을 때 어떻습니까? 등락이 폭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찍찍찍찍 그어놓고 보면은 상당히 그렇게 크지는 않았습니다. 등락의 폭이 이렇게까지 확 벌어져 있는 가운데 지금 떨어졌다고 할지라도 이동평균선에 아직 걸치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진입로가 어느 정도 확보가 잘 되-, 확보가 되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진입로가 아주 지금 진입이 아주 나쁜 상태는 분명히 아닙니다. 이 안에서 조금 더 일단은 전고점 백오십 원은 일단 넘어서고 나서 그 다음을 한번 바라보고 이, 있는 상태입니다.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시면 자세히 그리고 무료로 상담이 이루어집니다. 자, 저희 채널 이제 비트토렌트 백만 개 지급 이벤트를 백 퍼센트 지급 이벤트를 지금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인증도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아무래도 저희 채널 이런 이벤트를 하는 이유가 저희가 구독자 칠천 명일 때 와가지고 지금 구독자가 만 명이 돌파가 된 지가 좀 됐습니다. 만 백 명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저희가 최대한 약소하지만 최대한 많은 분께 나, 나눠드리자, 많은 분, 많은 분께 나눠드리자는 이 목표로 비트토렌트 백만 개 백 퍼센트 지급 이벤트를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데 조금 여기서 약소하다고 판단이 돼서 이렇게 저희 이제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 백 퍼센트 이제 비트토렌트 백만 개는 지급을 해드리고 이 차로 또 추첨을 통해서 이 차로 최대 오천만 개까지 지금 지급해드리고 쏘고 있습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이렇게 인증을 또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카톡방을 제대로 그냥 복사를 해서 그냥 캡처를 해가지고 이렇게 옮겨 놓았고요. 어쨌든 간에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채널이 어쨌든 이 코인 관련해 가지고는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일단 객관적이고 최대한으로, 하긴 뭐 뉴스가 다 객관적일 수는 없겠죠, 요즘에는. 하지만 이 객관적이다라는 게 그러니까 긍정이 있던 부정이 있던 A라는 케이스가 있던 B라는 케이스가 있던 최대한으로 다양하게 일단 정보를 담아보자는 취지로 저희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 영상을 보시면은 어쨌든 다른 건 모르겠지만 많은 공부가 될 수 있게끔 채널을 만들려고 했는데 어쨌든 간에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노력하는 저 조수현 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